네, 이런 말이 있죠. 춤은 영혼에 감춰진 언어다. 위대한 무용가는 테크닉이 아니라 열정 때문에 위대하다.
무용가 마사 그레이엄이 남긴 명언인데요. 이 이야기가 공감이 가는 한편 먹고 사는 문제를 생각하면 생각에 잠기게 되기도 합니다. 허니제이, 립제이, 모니카, 바비, 노제, 스우파를 보지 않으셨더라도 어디선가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여자들의 춤판으로 대한민국을 흔들어 놓은 스우파가 남자 버전 스맨파로 돌아왔죠. 그리고 거기에 자랑스러운 저희 팀이 출전해 혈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흔들어 놓은 댄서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스맨파로 알아보는 댄서의 세계입니다. 뉴사이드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krump 댄스 크루 프라임킹즈의 에스크.
일레븐입니다.
어? 예전에 한번 백업을, 가수분들 백업을 섰을 때랑 최근에 백업을 섰을 때랑 많이 대우가 좀 달라진 것 같긴 해요. 페이적인 거를 떠나서 예를 들어 댄서들은 대, 대기실이 없다든지 막 이런 경우가 좀 많았는데 요즘에는 아예 대기실도 따로 주시고 좀 이렇게 대우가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대중분들이 많이 생각하는 이미지가 백댄서 아니면 아이돌 댄서 이렇게 크게 두 가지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요새는 이제 방송 댄서, 스트리트 댄서, 백댄서 이렇게 굉장히 분야가 많으니까 그렇게 인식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쵸?
댄서는 가수의 뒤에서만 무대 서는 사람이 아니다. 자기가 주체가 돼서 무대를 구성하는 사람도 있고 누군가의 안무를 담당해주는 사람도 있고 좋게 인식이 바뀐 것 같아요.
그냥 말 그대로 올드 스쿨은 옛날 엄청 역사가 오래된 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new school은 그냥 최근에, 최근에 많이 만들어진 춤이나 역사가 그렇게 엄청 안 된 춤들을 얘기하는데, 네, 그렇다고 막 하우스나 힙합 이런 춤이 오래되지 않았다는 또 아니고요. 그래도 비보이나 팝핀이나 그런 춤들이 역사가 더 길다고 볼 수는 있죠. 그나마 new school이라고 하는 거는 krump? Krump가 한 이삼십 년? 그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그리고 힙합도 old school 힙합, new school 힙합이 있듯이 느낌이 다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힙합을, 힙합이 old school이다, new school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약간 올드 스쿨 느낌의 힙합이 있고 new school 느낌의 힙합이 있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아요.
자, 한국 춤에서 역사라고 한다면 저는 가장 먼저 떠올렸던 분이 이제 팝핀현준님이시거든요. 대한민국에서 팝핑을 가장 대중적으로 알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춤 실력 또한 너무 엄청났었고, 그 당시에는 너무 센세이션했던 게 방송에 나와서 이제 아이돌 음악에 추고 케이팝 노래에 춤을 추는 게 아니라 쿵, 짝 이런 올드 스쿨 펑크 노래에 몸이 튕기는 동작을 추면서 갑자기 방송에 나오니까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렇게 떠올려요. krump 안에서 하이프라는 문화가 있어요. 이제 자기가 춤을 추면 상대방은 그 춤에 대한 환호나 호응을 해주면서 서로 이렇게 에너지를 공유하는 춤인데, 저는 그 문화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서 수소문 끝에 트릭스 선생님을 찾아가서 수업을 듣게 되고, 이제 같이 오랜 시간 수업을 듣고 연습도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팀에 대한 권유를 해주셔가지고 같이 활동을 하자, 뭐 같이 krump 해보자 이렇게 권유를 받을, 받아서 이제 저도 프라임킹즈 크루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한 스무 살 때 이제 같은 학원에서 krump를 추고 있는 분이 계셨는데 처음에는 보고 저게 뭔 약간 고릴라 같은 춤과 좀 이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게 뭔 춤이지 하고 보다가 계속 보면 볼수록 어, 좀 재밌겠다, 예, 좀 나도 한번 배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처음에 이제, 이제 프라임킹즈 저희 팀 생기기 전에 몬스터 오펜이라는 거기 학원, 거기 스튜디오 가가지고 수강을 하다가 이제 프라임킹즈 스튜디오가 따로 생겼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넘어가서 이제 연습을 하다가 이 트릭스 형이 이제 같이 해보자 라고 권유를 해서 같이 한 거죠. 저희가 이제 피드백이라는 대한민국에서 좀 큰 안무 퍼포, 어, 퍼포먼스 대회? 거기서도 저희가 이제 이 등을 해가지고 그 대회는 이제 해외 초청해가지고 이제 심사를 보고 막 그런 거거든요.
네.
네, 개인배 때 우승했을 때도 그랬고 그때 가장 뿌듯하고 음, 좋은 것 같아요. 이 등은 상금이 없지 않았나 그때?
네. 그래서 근데 상금보다도 저는 choreography 팀들이 굉장히 많이 참가하는 자리에서 단일 스트리트 장르 팀이 이 등까지 했다.
<laughs> 이 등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이 사례가 굉장히 좀 굉장히 뜻깊었거든요.
음, 그치. 그것도 krump로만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신기했지.
네. 그걸 저희가 했잖아요.
응, 응. 근데 일 등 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네, choreo, 네, choreography.
안무해야, 돈 벌려 안무해야 돼요. 음.
네.
choreography가 대중성이 제일 많죠.
네.
그냥 choreography라는 것 자체가 그냥 노래 동작을 만들어가지고 짠 거를 그대로 안무를 가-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다른 장르들은 대부분 보면은 그냥 약간 프리스타일 기반이 되는 게 많거든요. 음, 그래서 안무는 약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가 추는 춤도 안무가 되고 그런 거니까 안무가 가장 돈이 많이 된다고 보는 거죠.
릴스로도 요새 많이 하고 있고, 제일 뜻깊었던 게 저희 팀 리더인 트릭스 형이 이제 세계대회에 있는 흑인들 뭐 아니면 해외 굉장히 월드와이드한 krump 댄서들이 다 참여하는 자리에서 개인전으로 일 등 했다는 게 굉장히 저는 좀 뭐 같은 팀으로서도 아니라 그냥 한국에서 krump를 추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뿌듯했고, 저희랑은 다른 팀이지만 이제 저스트 절크가 이제 바디락이라는 이제 정말 해외에서 큰 안무 대회가 있어요.
음,
그 대회에서 한국적인 요소를 가지고 한국 팀이 우승을 했다는 게 저는 그냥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도 너무 좋았어요.
음, 그치.
그냥 이제 대한민국 댄서가 해외에서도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구나. 제가 이제 대한민국 최고의 krump 댄스 스쿨에 이제 소속이 돼 있다 보니까 한 번은 제가 일본에 이제 개인적으로 참가를 한 적이 있었었는데, 저희 팀이 굉장히 유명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좀 관심을 받게 된, 네, 일본에 가서도 야, 쟤 프라임킹즈 크루의 누구누구야, 누구, 얘 프라임킹즈 누구누구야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네, 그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감사하고 좀 뿌듯했던 것 같아요.
음.
내 춤을 관심이 받을 수가 있구나, 나란 댄서도. 네, 그 부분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예전에 중국에서 한번 중국 엔터 쪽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krump 쪽으로 영상이랑 티칭 그런 대회 영상 같은 거를 막 같이 하고 싶다고 연락이 와서 중국을 가서 트레이닝 해주고 같이 영상 찍고 티칭 해주고 했을 때 그때가 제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팀 단위로 말씀드리면은 거의 한 천만 원 넘게 받은 것 같은데 한 명당 떨어지는 게 몇백씩 떨어졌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의류 쇼핑몰 쪽에서 이제 택배로 보내는 걸 하고 있거든요. 의류 쪽, 그리고 공연, 뭐 개인 레슨 여기 쪽에서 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저도 뭐 개인 레슨도 하고 단체 레슨 저는 하고 있거든요. 홍대 쪽에서 이렇게 수입을 들어오고 있고 아니면 대회 나가거나 행사 나가거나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요즘. 아무나는 아닌 것 같고요.
네.
좀 그래도 경력이 좀 되시는 분들이 하셔야죠.
저도 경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뭐 경력이 안 돼서 이제 강사를 한다고 하면은 그 강사분의 춤을 싫어하진 않아도 뭐 존중은 솔직히 하지 못할 것 같거든요. 지금은 아니지만 초창기에는 이제 학교도 다녀야 되고 제 용돈도 벌어야 되니까 춤보다 알바를 해야 되는 시간이 더 많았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춤을 춰야 되나? 내가 알바생인지 댄서인지 그런 정체성 혼란이 와서 차라리 춤을 업으로는 안 삼고 싶었다, 그런 생각은 한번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약간 현실적인 거, 돈 때문에 돈을 그렇게 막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은 아니었으니까 그때 당시는.
네.
지금도 뭐 그렇게 많이 돈을 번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많이 나아지고 있는 상태인 거는 분명한 것 같긴 해요. 네, 오늘 뉴사이드에서는 화제의 중심에 선 대한민국 댄서들의 속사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댄서라는 직업 알아보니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